애증의 에비스야 우동에 가서 갈비우동 먹다가 현금 결제만 가능한 곳에서 현금이 없을 때 대처 방법을 눈물겹게 설명하는 영상 되겠습니다.
여기는 earplug를 주네요. 좋다. 이제 스케줄이 어떻게 되냐면요. 3시 20분 정도 됐고 저번에 늦은 오봉야스미 휴가 때문에 못 갔던 에비스야 우동 갑니다. 갈비 우동. 나와서 여기가 지금 방향이 어떻게 되지? 요 골목길 따라 쭉 가면은 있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캐널시티가 진짜 가깝구나. 가봅시다. 요 바로 왼쪽에 있는 골목으로 쭉 해서 가면 되겠네. 아침 배도 고프네요. 이제 좀 정신이 들어요. 왼쪽. 짜잔. 이 골목 되게 한적한 골목이네요. 사람이 없어. 오른쪽으로 하나 더 갔으면 좀 큰 골목이어가지고 사람이 더 있었을 텐데요. 지금 저쪽 방향이 캐널시티. 그늘에 있으면 시원한 날씨다. 확실히 하카타역 근처라 그런지 호텔이 되게 많아요. 저희 동네에도 이제 목련이 머리를 내밀고 있거든요. 여기도 좀 폈네. 보이세요? 잘 안 보인다. 여기서 약간 좌회전. 근데 이쪽으로 오니까 횡단보도가 엉망이네요. 큰 길로 가는 게 낫겠다. 우와, 저쪽으로 가야 돼. 그냥 큰 길로 가는 게 낫겠습니다. 캐널시티다. 오, 캐널시티에서는 찾아갈 수 있지. 예전에, 진짜 예전인데 홋카이도 영상에서 저 자전거 타는 영상이 있었어요. 그거 보고 인도에서 타면 안 된다 뭐 이런 댓글이 있었나 했던 것 같거든요. 여러분, 일본 사람들 인도에서 좁건 넓건 자전거 탑니다. 부딪히지 않게 잘 타면 돼요. 캐널시티가 진짜 가깝구나. 후쿠오카가 저번에 왔을 때 제가 정말 크게 느꼈던 게 진짜 작아서 우리가 유난히 멀리까지 안 가기도 했는데 돌아다니기가 좋더라고요. 가까워. 모여있어. 여기서 왼쪽으로 가가지고 조금만 가면은 에비스야 우동이 아니겠습니까? 제가 아직도 도쿄 여행기 편집을 다 못 끝내가지고 아직 업로드를 못해서 홍콩 여행기가 어떻게 편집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길을 너무 헤매가지고 <laughs> 근데 홍콩은 너무 오랜만에 가긴 했어요. 후쿠오카는 2년 전이었나 그러잖아요. 지도만 언뜻 보고 찾아갈 수 있다. 아, 저게 저거구나. 저 명란 바게트. 잠깐만, 파란불이니까요. 귀여워. 정말 귀여운 멍멍이들이었고요. 요즘 다시 마츠모토 키요시를 조금 사람들이 가는 것 같더라고요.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마츠모토 키요시는 필수적으로 들려야 되는 데였거든요. 제가 한창 일본 다닐 때는. 일단 여기서는 줄 선 건 안 보인다. 지금 시간이 3시 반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없을 수도 있고 설마 오늘 쉬는 날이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 이름 뭐지? 트리플에 등록해놨는데 오늘 쉬는 날이다 뭐 이런 거 없었어. 알려주더라고요, 앱에서. 좋더라. 몰랐는데 11시 정도부터 6시까지네요. 저녁 먹으러는 못 가겠다. 인지 알았어. 응? 응?
응? 내가 볼 수 있는 신호등은 없는데 어디? 응? 여기는 있거든요? 여기는 없어. 뭐지? 응? 뭐지? 지금 적당히 배가 고파서 갈비 우동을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오니까 되게 떨린다. 하겠죠? 자, 앞에 들어가고, 아, 불 켜져 있다. 다행이다. 에비스야 우동입니다. 아, 바로 들어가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에 빈자리 보이네요. 우리가 저번에 왔던 데가 여기였고, 저 맞은편은 이제 안 하나? 하나? 모르겠네. 하지만 저는 어쨌든 여기로 갑니다. 여기가 유명한 게 갈비우동 정식도 있네. 카라아게, 아, 이거다. 카루비 붓카케 890엔짜리. 아, 저게 제일 비싸구나. 아, 비싼 거 먹어야지. 네, 가보자. 또리대. 봅시다. 이거 유명한 게 이거고, 우동 일본 1결정전 준 우승했대요. 아무튼 뭐 상을 받은 그런 건가 봐요. 한국어 저긴 없나? 아, 있다. 한국어로도 있네요. 오, 곱빼기. 아, 영어로도 있고. 주먹밥도 있구나. 그냥 요것만 먹읍시다. 콜라. すいません。カルビぶっかけとコーラ一つお願いします。
はい、カルビぶっかけは冷たいのと温かいのどちらに？
冷たいので。
冷たい方ですね。お冷やセルフサービスになります。
금방 나왔어요. 짜잔. 따뜻한 게 유명한지 차가운 게 유명한지 모르겠는데 저는 더우니까요. 차가운 걸로 시켰고요. 맛있겠다. 이런 것도 같이 주셨어요. 콜라. <laughs> 빨리 찍고 먹어야 돼. 아우 참. 아, 적당히 찍고 먹읍시다. 혼자여서 구석진 자리를 주셔가지고 혼자 얘기하기가 조금 수월해요. 아, 달걀도 터뜨려야죠. 얍. 얍. 아, 저번에 이걸 못 먹어가지고 얼마나 아쉬웠던지. 그 더운 날 굳이 굳이 걸어서 여기까지 왔는데 말이죠. 면이 약간 칼국수 면처럼 납작하네요. 오이? 갈비. 고기가 그렇게 많이 올라가 있진 않아요. 맛있다. 갈비가 뭔지 모르게 일본 맛이 나. 한국 갈비는 아닌데. 맛있다. 맛있겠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오겠지. 고기가 그렇게 부드럽진 않아요. 약간 장조림 같은 고기를 불에 구운 느낌. 맛있다. 죄송해요. 설명을 더 드릴 순 없어요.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위에 뿌려 먹으라고 주신 거겠죠? 여기서 만든 이 튀김 가루 같은 걸 가지고 조금 기름져 보이긴 해요.
국물. 국물도 맛있어. 의외예요. 전 되게 고기가 부드러울 줄 알았거든요. 안 부드러워. 하지만 맛있다. 근데 여기 막 현금밖에 안 되고 그런 거 아니겠지? 제가 아직 돈을 안 뽑았는데요. 아, 현금 결제만 가능하네. 나 어떡하지? 지금 봤어. 어떡하지? 현금, 보는 길에 있으면 뽑으려고 했는데 없어. 나 어떡하지? 아까 주문할 때 물어보려다가 말았는데, 마음 편히 먹을 수가 없어. 현금만 가능한 곳이 어디 하나 있다고는 내가 기억을 했는데 카드 결제가 될 것처럼 생겼는데 길을 잘 찾으면 뭐해. 현금이 없는데. 그냥 차라리 모르고 먹을 걸. 아무튼 고기가 짭짤해서 맛있습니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지만 멈출 수 없어. 공항에서 그 이온 ATM기였죠? 눈에 띄었으면은 빼왔을 텐데. 안 튀었단 말이야, 손에. 그 와중에 옷에 튀었어. 근데 여기 안 써있는데? 여기 없어. 메뉴판에 안 써있단 말이죠. 희망회로를 돌려서 지금은 카드를 받을 수도 있잖아요. 맘 편히 먹을 수가 없네. 고기가 한 2배쯤 들어있었으면 좋겠어요. 고기가 적어서 아쉽다. 나왔어요. <laughs> 돈을 뽑으러 나왔고요. 나 진짜 내가 언젠가 이런 일을 당할 줄 알았지. 내가 저번에는 나나씨가 있어서 나나씨가 빌려줬거든요. 진짜 집에 근데 몇천 원 정도는 있을 텐데 그냥 가서 뽑지 뭐. 그리고 안 뽑고 왔어요. 나 진짜. 혹시 에비스야 우동에 오셨는데 현금이 없다. 핸드폰을 맡기고 돈을 뽑아오시면 됩니다. 나 진짜 무슨 정신으로 먹었는지 모르겠어. 그러면은 수수료가 들잖아. 여기서는 어떻게 하지? 저는 이거거든요. 트래블월렛. 넣으면 어떻게 알아서 해주나? 기본? 뭐 안 된다.
진짜 고난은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트래블 월렛 카드로 돈을 찾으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문제는 핸드폰을 맡기고 와서 확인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진짜 몇 번을 시도했나 몰라요. 이때 그냥 가게 돌아가서 폰 대신 카메라 맡기고 뭐라도 검색을 했어야 하는데 너무 패닉 상태라서 뭔가 그냥 빨리 어떻게든 해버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한참을 출금 실패 출금 실패를 반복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다른 편의점에 가서 해보다가 그것도 또 안 되겠다 싶어서 캐널시티로 가보기로 했는데요. 거기서 현금 인출기 찾는 것도 또 한참 걸렸고 가서도 또 여러 번 한참을 실패하고 실패하고 그러다 문득
여러분, 왠지 진짜 부끄러운 얘기긴 한데요. 저의 이 카드로 돈 뺄 수 있는 거 아셨어요? 수수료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바로 나오는데요. 나 지금 요즘껏 무슨 짓을 한 거지? 눈물이 날 것 같아. 집에 가고 싶어. 슬퍼요, 여러분. 아니, 여러분. 아니, 신용카드로 돈을 뺄 수 있는 거였어요?
알았으면 아까 거기 앞에서 편의점에서 했지. 나만 몰랐어? <laughs> 여러분 알고 계셨어요? 말을 해주지 그러셨어요. 그동안 여행을 어떻게 하고 다닌 것인가. 갔다가 이따 킬게요. <laughs> 진짜. すいません。遅くなってすいません。
大丈夫です。1、2、3、4。
다 끝내고 오니까 4시 44분이에요. 하필 또 4시 44분이야. 저는 휴식이 필요합니다. 29,300엔이나 있는데 이거를 나중에 비번 어떻게 하는지 찾아보고 나는 화가 나겠지? 또 화가 나겠지? 그나마 다행인 건 날씨가 시원해요. 이제 해질 때가 돼서 그런가 봐요. 후쿠오카로 오고 우동 먹고 하루가 끝난 기분이에요. <laughs> 힐링하러 갑시다. 뭘 하면 힐링을 할 수 있을까? 캐널시티 들어가서 힐링을 해봅시다. 여러분들은 처음 보시겠지만 저는 오늘 두 번째 보는 광경이고요. 아까 여기로 <laughs> 들어갔었어요. 커피는 아까 많이 마셔서 커피 말고도 뭔가 마실 거리를 마시면서 제 영혼을 좀 달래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생각해보니까 여기 밑에 스벅이 있었어요. 한정 음료가 있지 않겠습니까? 갑자기 발걸음이 조금 가벼워졌어. 밀크커피 스트로베리 밀크코히 프라페치노를 먹어볼까요? 오호. 마음껏 가져가서 사용하래요. 내 자리를 맡고 싶을 때 이렇게 해놓으면 되는 건가 봐. 이거 먹어볼까요? 밀크코히 프라페치노. 근데 그 카드 살 건데. 아, 저거 예전에도 본 것 같다. 오늘은 살 건 아니고 후쿠오카 이 컵도 살 거예요. 귀여워. 이런 컵 이쁘다. 컵. 색깔 변하는 거 그 reusable 컵 있던데 그건 안 보이네요. 따로 주문하는 건가? 색깔 변하는 컵은 sold out이래요. こんにちは。このカード、福岡って書いてあるカード。
はい、わかりました。1枚でいいです。
はい。
はい。
と、これチャージしなきゃいけないんですよね。
そうです。
はい、1000円。
1000円でいいです。はい。
カードでお願いし
List by touch or insert please.
ます。あ、それ大丈夫です。はい。
大丈夫ですか？
で、これで、春空ミルクコーヒーフラペチーノ。
はい。はい。春空ミルクコーヒーフラペチーノです。
はい。
はい。春空ミルクコーヒーフラペチーノはここで飲みますか？
あ、持って帰れば。
持って帰りますか？
はい。
はい。111 111レーダーリンクお呼びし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ワンワンワン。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고, 요 카드를 샀고요. 오키나와, 홍콩, 그 다음에 후쿠오카, 도쿄? 아, 그러니까 도쿄를 안 샀네. 하루조라 밀크 코히 프라페치노입니다. 이것을 종이 빨대로 먹으면서 제 영혼을 좀 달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진짜 여러분 알고 계셨어요? 제가 여행 유튜버라고 하긴 뭐하지만 여행 가는 걸 맛있겠다. 일단 밑에 젤리가 있어요. 깜짝 놀랐네. 갑자기 들어왔고 커피, 우유 같은 프라푸치노에 위에는 소다 맛인 것 같은데? 제가 여행 유튜버를 하겠다고 하기는 뭐 한 게 정보 찾아보는 걸 되게 <laughs> 귀찮아요. 근데 여행은 정보가 필요하잖아요. 제 잘못이죠 뭐. 지금 내가 해외여행을 몇 번을 다니고 있는데 돈을 어떻게 인출하는지도 모르고. 하지만 너무 자책하진 않을 거고요. 원래는 그 다음 스케줄이 캐널시티에서 쇼핑하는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 이 정신으로 쇼핑은 무슨 이라고 말하면서 쇼핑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원래 스케줄에 스타벅스 가는 게 있긴 했어요. <laughs> 우오덴이라는 명란 연어알 달걀말이 덮밥집에 가는 일정인데요. 5시네. 조금만 정신을 좀 차린 다음에 뭐든 해야죠. 그쵸? 첫날 아깝잖아. 이게 금액이 지금 750엔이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박가네에서 <laughs> 얻은 정보인데요. 안에서 먹고 간다고 하면 금액이 더 비싸대요. 가져갈 거다라고 하고 안에서 먹어도 된다. 다른 일본인들도 다 그렇게 한다고 했으니까요. 나 어디로 가지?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생각보다 금방 기운을 차렸습니다. 그래서 어디부터 둘러볼까?
정신줄 단단히 부여잡고 캐널시티 구경하는 영상으로 이어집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저 같은 실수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